음, 자, 여기는 아주대학교, 네, 아주대학교 교내로 들어왔습니다. 아주대학교 교정이고요. 아유, 학생들이 아주 이제 개강을 해서 아주 학생들이 많이 있어요. 어, 활기차게 이제 수업이 끝난 것 같습니다. 수업이 끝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나와서 이제 밖으로 나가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아유, 목련이 올라왔네요. 음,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주로 목련꽃이 있고 벚꽃이 조금 개화되는 모습이 있습니다. 아주대학교 교정인데 목련도 있고, 아, 목련을 활짝 피웠고요. 음, 개나리도 있고, 음, 그렇습니다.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벚꽃도 좀 피어 있네요. 벚꽃이 좀 방울이 터졌어요. 어, 벚꽃이 방울이 터졌고, 개나리도 이제 아, 노랗게 완전 개화됐고, 아, 노란색으로 많이 반겨주고 있습니다.
약 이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아, 아, 여기서 이제, 이제 나가 교정, 아주대학교 교정에서 이제 밖으로 나가는, 어, 주차 요금 정산소에 왔습니다. 여기 차단바가 있고요. 아, 주, 택시는, 음, 네, 무료 개방을 하죠. 네, 개방을 합니다. 앞에 신호가 있어가지고 정체되어 있습니다. 예, 이제 교정을 벗어나면서 콜이 들어왔습니다. 사백 미터 전방에서 탑승지, 목적지는 수원역, 수원역으로 가는 손님이시고요. 아, 또 신호 한 번에 통과를 못하네요. 아, 차들이 많고 또 학생들이 이렇게 건널목을 이용해서, 횡단보도를 이용해서 많은 학생들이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수원역 콜이고요. 아, 잠깐 대기하고 있다가 손님 모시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님 위치로 도착했고요. 나와 계십니다. 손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올라오세요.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음, 수원역이시죠?
안전운행을 위해 좌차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네, 내비 따라 운행할게요.
손님이 설정한
네, 이제 막 수원역 손님 하차했습니다. 아, 수원역의 줄줄이 두 개 택시 승강장에 안쪽 바깥쪽 두 개 줄이 있는데 예, 줄이 꽉 차 있어요. 더 이상 될 수 있을 될 만한 공간이 없을 정도로. 잠깐 볼까요? 음, 자, 보이시죠? 자, 쭉 서 있습니다. 쭉 서 있죠? 안쪽, 저 질 안쪽은 모범택시 줄이고요. 아이고야, 이 줄 서 있는 거 보세요. 이 애경 백화점 택시 승강장까지 줄이 꽉 차 있습니다. 저는 줄을 안 서죠. 당연히 쓸 필요가 없죠. 네.
이동해주세요.
네, 콜 들어왔고요. 수원역 앞에서 콜이 들어왔습니다. 육백삼십 미터. 음, 도착은 매교동 매교 푸르지오. 자, 손님 모시러 이동하겠습니다. 아, 저는 수원역에서 줄을 안 타죠. 줄 탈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있으면 저한테 콜이 딱딱 떨어집니다. 저한테 지정콜, 지정 배차를 해주고 있거든요. 이유는 지난번에도 설명해 드렸다시피 콜 수락률과 수행량, 그리고 카카오의 평점, 그리고 평소에 어떤 근무 태도, 모든 게 평가에 의해서 배차가 됩니다. 이를 아쉬울 때는, 어, 이런 게 콜이 많이 떨어질 때는 필요 없겠지만 콜이 없을 때는 이런 모든 것이 평가에 의해서 콜 배차가 된다는 점, 네, 저는 확실하게 믿고 있습니다. 자, 그럼 손님 모시러 이동하겠습니다. 음, 자, 손님 위치로 왔고요. 네, 손님 나와 계십니다. 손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네. 자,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음. 자, 내비 따라 운행하겠습니다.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네.
아이고, 네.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음, 자, 어느 쪽으로 세워드리면 될까요?
여기 너 건너서 내려, 내려주세요.
건너서. 음, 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네, 이 앞에 세울게요.
감사합니다. 네, 안전운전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아이고. <laughs> 아니, 놔주세요. 네. 자, 손님 하차하셨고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젊은 애기 엄마인데, 아이고, 어디 병원에 갔다 오는 것 같아요.
미터기 요금을 기사 앱에 입력해주세요.
육천백 원 나왔습니다. 갓난아기 데리고 소아과에 갔다 온 것 같아요.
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
어. <laughs> 귀엽네.
결제요금 정산은 기존 카드 결제와 동일하게 진행됩니다.
예. 자, 다음 콜을 기다리면서 음, 잠시 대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현금으로 처리되었습니다. 수락하였습니다.
예.
승객 위치로 이동해주세요.
음, 콜 바로 들어왔고요. 음, 같은 아파트 단지네. 매교동 푸르지오, 여긴 일 단지, 아, 게이트 일 번에서 다음은 이 번 쪽에서 콜이 들어왔습니다. 음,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등동 행복지원센터, 목적지는 고등동 행복지원센터. 아우, 날이 기온이 현재 십칠 도. 아, 외투를 입었다가 더워서 자켓을 벗고, 음, 자켓을, 아, 자, 난방 하나만 입었습니다. 아, 그런데도, 어, 차내가 좀 더워요. 어, 에어컨을 틀기는 좀 그렇고 아직까지는 에어컨은 가동을 안 하고 있고요. 음, 좀 이따가 더우면은 좀 더 기온이 올라가면 에어컨을 틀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약간 좀 덥긴 한데 또 괜찮습니다. 예, 괜찮은 거예요. 에어컨까지는 가동 안 해도 될 것 같고, 뭐 창문까지는 열 필요도 없고, 네, 손님이 어떤 손님이 타실지 또 에어컨을 더우면 <laughs> 틀어달라고 할지도 모르겠어요. 일단, 음, 손님 있는 곳으로, 예, 탑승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님 탑승 위치로 도착했고요. 예, 손님 승차하십니다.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예, 고등동 주민센터시죠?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주세요.
네. 자, 내비 따라서 운행하겠습니다.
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
네.
입니다.
<clears throat> 네, 손님 하차했고요. 음, 여기는 고동동 주민센터, 수원시 권선구 고동동 주민센터 앞이고요. 이제 잠시 퇴근 처리했습니다. 요 앞에 가면은 택시 쉼터가 있습니다. 택시 기사들을 위한 쉼터, 쌍어문 쉼터라고 하는데, 쌍어문 쉼터에 가서, 음, 화장실을 좀 보고, 네, 차에 있는 쓰레기도 좀 버리고 이렇게 하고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바로 한 뭐 일, 이 분 내외 쌍어문 쉼터가 있습니다. 택시, 쌍어문 택시 쉼터. 여기 가서, 음, 잠깐 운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햇빛 가리기 때문에 그러네요. 음. 자, 이동해 볼까요? 아, 예. 음, 그렇습니다. 이제 시간은 열한, 열두 시 오십일 분, 거의 한 시 다 되어 가고 있고, 있고요. 이제 전반전은 마치고 점심 먹고 후반전 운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전반전 운행은 소소하게 근무를 하고 후반전 아주 열심히 한번, 아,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해봐야 되겠죠. 아, 여기서 쌍어물 쉼터 젠축에 있는데요. 여기서 용, 용변 좀 보고, 아이고 택시들이 많이들 서 있네요. 음, 이때쯤 되면 많이들 쉼터로 와서 커피 한잔 하고, 어, 볼일 볼 사람들은 볼일 보고 쉬었다가 운행들 많이 합니다. 자, 자 여기가 자, 보여드릴게요. 음, 택시들 쭉 서 있죠. 음, 서 있습니다. 아, 요것이 쌍어물 택시 쉼터 보이나요? 음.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자, 간판도 보이, 있는데 잘 보일라나 모르겠네. 음, 네, 여기가 쉼터입니다. 자, 잠깐 용변 좀 보고 오겠습니다.